양손 분무기예요. 양손이라는 것은 이렇게 그 종류가 두 가지가 있죠. 많이 만드시는, 자작으로 많이 만드시는 분들은 이렇게 Y 커플러로 이렇게 만듭니다. 저희들은 이렇게 원터치 커플러로 뺐다 끼웠다 하는 그, 이렇게 한 손으로 하니까 이해 좀 해주세요. 네, 이렇게 이게 스프링이 있어가지고 끼우는데도 그냥, 아니, 사람들이 얘기하기를 이게 샌다고 자꾸 얘기를 하는데, 잠깐만요. 이게 에어공구인데 셀 리는 없죠. 새면 에어공구가 아니니까. 이렇게 보면 분무기의 생명은 배터리입니다. 12V는 맞고요. 20A라고 적혀있죠. 그 20A는 10시간 연속 사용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또 모터가 양손 분무기로 하려면 여기 6바라고 나와 있죠. 보통 일반 분무기들은 3.5바입니다. 이거 가지고는 양쪽으로 분무량을 제대로 분사를 못 해줘요. 그렇기 때문에 6바 이상이어야만 이 양손으로 제대로 사용할 수 있고요. 이렇게 원터치 커플러로 해서 한 손으로 사용할 때는 이렇게 하나고, 이제 두 손으로 사용할 때는 이렇게 그 선을 하나 더 연결하면 양손 분무기가 되고, 쭉 따라가 보면 이게 이제 여기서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예, 여기 이제 여기 잭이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는 이미 이제 공장에서 아예 찍어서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어디 새고 그러지는 않겠죠. 이게 분무기 호스예요. 이런 지금 이런 말랑말랑한 호스가 아니라 아주 강력한, 이게 뭐라고 적혀 있는데, 여기 22, 220바까지 견딜 수 있는 아주 강력한 분무기 호스를 연결했고요. 왜 그러냐면, 사람들이 이렇게 날씨가 더운 날이나 이런 데서 지금도 말랑말랑한데 농약이 모터를 통해서 이렇게 나오게 되면 뜨거워진다고 해요. 뜨거워져 가지고 여기에 그 풍선처럼 부풀어 오르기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이제 손잡이 자체도 이게 플라스틱으로 돼 있으면 장갑하고 막 붙어버리고, 그런다고 해서 이거 스텐으로 다 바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약물이 남아 있는데 이것을 아래로 내리면 그 압에 의해서 저쪽에서 이렇게 새게 됩니다. 그걸 방지시키기 위한 적화 방지 이 코크를 다 하나씩 달아놨고요. 그 다음에 이건 노즐 자체는 스텐입니다. 그리고 약간 두꺼운 스텐이에요. 이거 가지고 개구리도 잡을 수도 있고 <laughs> 뱀도 잡을 수 있을 정도로 좀 강해요. 우리나라는 이보다 더 강합니다. 근데 무겁죠. 너무 무겁고, 또 하나는 저희 거는 이렇게 2단이에요. 이렇게 사람 키에 맞게끔 이렇게 조정이 가능하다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 자체에 여기에 만약에 이제 이게 문제가 돼가지고 지금 분무를 해야 되는데 못한다 싶었을 때는 우리나라하고 호환되게끔 여기를 지금 현재 13가 이쪽으로 지금 현재 다 변환할 수 있도록 그렇게 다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저기 이것은 이제 35cm 가시고요. 보통 뭐 28cm가 많이 나오는데 그것은 옆으로 튀어나가는 부분이 더 많습니다. 이 정도만 들으면 거의 콩 같은 경우를 많이 하기 때문에 52cm, 55cm 정도를 이렇게 하고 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안에는 이렇게 옆으로 분사할 수 있도록 하는 티젠 노즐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이제 티젠 노즐 같은 경우는 잘 나오지 않으면 이 노즐 캡만 바꿔도 하나에 10개에 한 1,000원 정도 될 거예요. <laughs> 그것만 바꿔도 되는 것이고요. 이렇게 해서 양손 분무기인데, 이것은 고압 분무기 분무 호스는 하나는 1m, 하나는 1.2m, 서로 이렇게 좀 길이가 서로 다릅니다. 이렇게 해서 올해는 좀 더 강력하고, 그리고 이게 이제 사람들이 이것을 이렇게 풀을 이렇게 누르고 이렇게 하게 되면 어디가 부하가 가장 많이 먹냐면 이쪽에가 부하가, 손잡이 쪽에 부하가 가장 많이 먹습니다. 그래서 모든 걸 지금 현재 신주, 그러니까 철끼리 다 연결하도록 만들어져서 이제는 별로 그렇게 불편함을 느낄 수가 없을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이 자꾸 이것을 아직도 고집하고 있는 분들이 많은데, 커플러 대신에 이것을 Y자로 하려면 간단해요. 이거 그냥 이런 부품도 많습니다. 저한테. 한 이거 5,000원 정도만 <laughs> 드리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그냥 잭이 필요 없으니까 이걸 바로 이쪽하고 연결을, 저쪽하고 연결을 해버리면 끝나는 형태죠. 근데 어차피 이런 부품들도 다 필요합니다. 이 자체에 찍어야 돼요.
이렇게 해서 올해 양손 분무기가 이렇게 많죠. 근데 50대 정도밖에 우선 준비를 못했어요.